매매를 하시다 보면 한 번씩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앞으로 더 상승할까? 아니면 여기서 더 하락할까? 많이 헷갈리셨을 겁니다. 자, 이 지표는 특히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지표, 프라마 채널 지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과매수, 과매도의 개념을 확실하게 바꿔드리겠습니다. 이 프라마 채널 지표는 프랙탈 적응형 이동평균선을 사용해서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상승 하락할지 파악하고 그에 맞춰 채널을 자동으로 조정해주며 과매수 구간에서 상승의 가능성과 과매도 구간에서 추가적인 이탈을 하는 구간을 파악할 수 있고 횡보장까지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지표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면 상단 밴드, 아래쪽 하단 밴드, 그리고 중간에 흐릿하게 존재하는 프라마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매매에서는 주로 상단과 하단 밴드만 보시면 됩니다. 지표 사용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자, 상황마다 채널과 캔들 색상이 변하는데 캔들이 상단 밴드를 뚫고 올라가면 캔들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이건 앞으로의 더욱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고, 반대로 캔들과 하단 밴드를 아래로 뚫으면 색상이 파란색으로 변하는데 이건 추가적인 이탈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캔들이 회색으로 변하는 경우 이건 시장이 방향을 잡지 못하고 횡보를 의미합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시며 과매수 구간, 과매도 구간에서 스위칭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셨을 겁니다. 프리마 채널 지표는 그 개념을 완전히 바꿔 추가적인 상승과 하락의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지표입니다. 지표 관련 문의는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